하나님 말씀 야고보서 1장 4절입니다. 자, 화면을 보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은 아름다운 인내, 아름다운 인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유년부 친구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뭔가 누군가가 내 말을 듣지 않아주고 믿지 않아서 굉장히 막 답답하고 혹은 억울한 일 있었나요? 자, 그러면 그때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이 억울한 마음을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로 말씀을 드렸나요? 아니면은 그냥 아 이러면서 그냥 끝났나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행동했나요? 자, 이렇게 살다 보면 우리 친구들 지금까지 생각해봤듯이, 자, 뭔가 친구와의 문제, 가족과의 문제, 혹은 뭐 학교나 학원 이런 데서 공부하는 문제, 아니면 먹는 문제 등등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우리는 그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은 한 가지 더 어려움이 추가로 더 하나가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믿음입니다. 믿음 때문에 겪는 어려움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 때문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자, 예수님은 빛으로 이 땅에 오셨지만 사람들은 눈이 어두워서 빛이신 예수님을 알지 못해요. 몰라요. 그래서 말씀을 전하고 말씀이 이렇게 다가갈 때 그것을 이렇게 딱 쳐낸다 라고 하는 걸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긴 시간 동안 함께 알아봤어요. 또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뭔가 이렇게 내 사랑하는 가족에게, 내 사랑하는 친구에게, 혹은 그 외에 뭐 옆집 누나, 뭐 옆집 형, 뭐 옆집 동생 친구, 막 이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고 하나님을 소개하고 싶고 예수님을 알리고 싶은 마음이 들었었을 거예요. 물론 지금도 그 마음이 있는 친구들이 있겠죠. 그때 복음을 전해요. 예수님은 이런 분이고 하나님은 우리 위해서 이런 일을 행하셨습니다. 함께 교회 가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그것을 잘 받아들이고 같이 나오는 사람들도 있지만 우리가 믿는 그 믿음을 무시하고 부정하고 오히려 놀리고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그렇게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여러 가지 고난과 어려움 이런 상황이 생길 때 그거를 어떻게 견뎌내고 어떻게 이겨내고 있나요? 오늘 말씀이 그거에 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만드시고 그 만드신 모든 것들이 조화롭게 돌아가는 걸 보면서 심히 좋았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듯이 죄 때문에 그 모든 관계가 전부 다 깨지고 엉망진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사람을 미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예수님을 거부하고 이런 행동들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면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가 가장 기억해야 될 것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 다른 그 어떤 이유가 아니라 바로 죄 때문이구나 라고 하는 걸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요. 뭔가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의 믿음에 대한 어려움, 사람들의 그런 부정, 거부하는 것, 이런 것들이 다 다름이 아닌 죄 때문이다. 이걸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좋아요. 죄 때문이라는 거를 우리가 이제 알았어요. 아, 그치. 죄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그 복음을 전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어. 이런 걸 우리가 알아요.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보면 인내를 온전히 이루래요. 자, 인내. 어떤 말인지 알죠? 뭔가 이렇게 참으면서 버티고 거북이 마냥 끈끈하게 막 이렇게 버티는 걸 말하는데, 그러면 오늘 말씀은 사람들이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나아갈 때 우리를 거부하고 거절하는 거를 그냥 묵묵히 받아내면서 참아내야 하느냐라고 우리 친구들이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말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자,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그런 어려움을 겪어요. 그 외에 여러 가지 상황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아! 하면서 이렇게 참는 게 아니고 그 길로 바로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께 달려가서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런 문제 때문에 지금 힘든 상황에 있고 내 사랑하는 친구, 내 사랑하는 가족이 복음을 아직 알지 못하고 자꾸 거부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인데 하나님 기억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아가는 걸 넘어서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 가운데 우리 마음에 평안을 주신다라는 것도 우리가 지금까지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눴어요. 자, 평안이 우리 마음 가운데 대신 임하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게 되나요? 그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그 평안, 그 기쁜 마음을 가지고 다시 사람들에게 나아가고 믿음을 잃지 않고 접근을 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생각을 하게 돼요. 도대체 이게 뭐길래? 저 사람은 이걸 그렇게 끝까지 놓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가는가? 궁금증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 물어보게 되겠죠. 도대체 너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길래 너는 그렇게까지 끝까지 견디고 참으면서 나아갈 수 있니? 나도 궁금해! 라고 이제 사람들의 마음이 열려서 우리 친구들에게 물어볼 수가 있고 다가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예수님 안에서 지혜와 키가 자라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더욱더 1학년, 2학년, 3학년, 유년부를 넘어가서 4, 5, 6학년 쫙 우리 친구들 인생 안에서 건강하게 살아가는 것, 예수님 안에서 믿음이 성장하는 것 굉장히 중요해요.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거에 더해서 어려움이 생겼을 때 하나님께 기도를 아뢰면서 기도로 나아가면서 인내를 온전히 이루고 하나님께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성숙한 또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해야 된다는 것 또한 우리가 필요하고 우리가 행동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어려울 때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는 것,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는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함께 주기도문을 고백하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고 함께 고백해 주세요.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